핸드폰 차단된 줄 모르고 있는 어르신들 꼭 확인하세요. 요즘 어르신들 사이에서 이런 말이 자주 들립니다. 아들한테 전화했는데 연락이 안 와. 이웃이 서운해하더라고요. 내가 전화를 피한다고 생각했대요. 그런데 그게 정말 어머님, 아버님 잘못일까요? 아니었습니다. 알고 보니 핸드폰이 차단 상태인 경우가 생각보다 많았습니다. 왜 차단이 됐나? 스마트폰은 버튼이 작고 메뉴도 많아서 실수로 잘못 누르는 경우가 많습니다. 문자나 통화 기록을 누르다 보면 차단하기라는 버튼이 뜨는데요. 이걸 누르면 그 사람이 나한테 전화도 문자도 못하게 됩니다. 그런데 그걸 누른 줄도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연락이 안 되는 겁니다. 자식은 왜 전화를 안 받지? 생각하고 어르신은 왜 전화가 안 오지? 기다리게 됩니다. 결국 서로 오해만 생기고 외로움은 깊어지게 됩니다. 해결 방법. 이제 핸드폰에서 차단된 번호를 확인하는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전화 모양 버튼을 누릅니다. 오른쪽 위에 점 세 개 더 보기 버튼을 누르세요. 설정 또는 통화 설정을 누릅니다. 거기서 차단된 번호나 차단 목록을 찾습니다. 여기에 이름이 있는지 확인하세요. 만약 가족, 친구 이름이 있다면 그 옆에 있는 X 버튼을 눌러 차단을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. 어르신들, 스마트폰이 복잡해서 내가 실수로 누른 것도 모르고 있을 수 있어요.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누구나 그럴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한 번만 확인해 보시면 연락도 다시 잘 되고 마음의 오해도 풀리게 됩니다. 누군가에게는 어머님, 아버님의 전화 한 통이 가장 큰 기쁨일 수 있습니다. 오늘 꼭 한번 차단 목록을 확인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